네, 상가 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물건은 한번 유찰됐거든요. 이 유찰된 가격은 조금 매력이 있지 않을까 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있고요. 근린상가인데 전용 면적이 162평, 엄청 크죠. 전용 면적이 쓸만하게 크게 나왔고요. 토지 건물 같이 매각하고 임의 경매. 자, 이번에 2차 매각 기일은 10월 11일 날 5억 1천만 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진 보시면 코너에 있는 건물이고요. 대로변에도 붙어 있는 건물이죠. 건물의 높이는 9층이고요. 이번에 경매 물건은 지하에 있는 목욕탕이에요. 그리고 목욕장 운영에 필요한 시설, 부대 설비 등을 본건에 포함해서 감정평가를 진행했대요. 그러니까 이 물건을 낙찰받아서 목욕탕으로 쓰지 않으면 어차피 버려야 되는 그 물건까지도 감정가에 포함이 된 가격입니다. 임차인 현황이 있어요. 한 분 계시고요. 사업자 등록 일자는 2020년, 대항력은 없고요. 보증금 8천에 월세 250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평당 얼마의 임차가 되어 있었는지 계산 바로 해볼까요? 250만 원 나누기 162.76평은 평당 15,000원에 임차를 하신 것 같아요. 평당 15,000원이 적정한 임대 시세인지 요거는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기타 사항에 보시면 관리소장님도 만나셨는데요. 2021년 8월경부터 휴업 중이다 라고 진술을 해주셨어요. 대략 1년 정도 됐네요. 그리고 등기부 현황의 권리 분석 보시면 1순위 근저당이 18년도 8월달이잖아요. 사업자 등록 일자는 20년 3월달, 그러니까 대항력이 없게 되는 거고, 이 근저당 밑으로도 딱히 특이한 점은 없으니까 낙찰받으시면 깨끗하게 지워지는 물건이 되겠고요. 주의사항에 보시면 유치권 여지 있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 임차인이 공사대금 2,300만 원을 신고를 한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유치권이 예전처럼 무서운 게 아니고 점점 유치해지고 있는 권리, 유치한 권리로 바뀌고 있거든요. 유치권을 깨려면 대략 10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도 어긋나면 저희가 유치권을 깰 수가 있는데, 벌써 여기 첫 줄 첫 문장에 유치권이 깨졌어요. 유치권이 성립 요건에 보면은 경매 기입등기 날짜 이전에 신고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경매 기입등기 날짜는 21년 12월 23일로 되어 있죠. 근데 유치권 신고는 22년 2월 달에 신고를 했습니다. 임차인분은 20년도에 들어오셨어요. 경매 개시가 떨어졌다는 서류를 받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부랴부랴 공사대금 명목으로 유치권을 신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치권 신고가 이분들은 범죄인지 잘 인지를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낙찰받고 내용증명 하나만 보내도 바로바로 수긍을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줄 보시면 이 임차인분께서 본인이 영업에 필요한 냉각기, 열 교환기를 공사를 하신 거잖아요. 이거는 주인이 해드리는 게 아닌 임차인이 영업을 목적으로 한 공사이기 때문에 이 내용도 유치권 성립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유치권은 별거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아래쪽에 보면 현황조사 보고서가 또 길게 되어 있어요. 최근에 다녀오셨어요. 8월 25일 날. 이 내용을 대충 보면 우리가 임장 가서 파악해야 될 내용들이 대부분 적혀 있거든요. 간판 자리가 있고요. 오랫동안 공실, 상가 건물이 주변에 즐비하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고요. 교육시설, 근린상업 생활시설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주변에 초중고, 초중고 학교가 굉장히 많다고 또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또 저희가 생활에 필요한 이마트, 롯데마트, 경찰서, 청소년 수련관, 시청, 소방서, 우체국, 덕양구청 등 주변에 다 있다고 설명해 주셨고, 이 건물 전체 지하에 상가로 쓰고 있는 사우나인데 지하로 출입은 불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정보. 전용 주차장이 있고 기계식 설비가 있는데 사용을 하지 않아서 주차 환경이 매우 불편시되는 단점이 있다고 적어주셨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주차가 엉망이구나. 저희가 지하에 임차를 넣을 때 아, 주차가 크게 필요하지 않는 업종으로 세팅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정보를 얻었죠. 그리고 부동산 두 군데에서 매매 사례가 없어서 매매가 산정이 어렵다고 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매 정보지 한 장으로 엄청 많은 정보를 알게 됐고요. 추가로 이제 사진 볼게요. 첫 번째 사진인데 건물 모서리 최상층에 간판 너무 잘 되어 있죠. 이 간판 자리 너무나 탐나는 자리. 이 간판은 선점하시는 분이 주인이거든요. 이 간판 자리 너무 탐나지만 경매 물건지 간판으로 잘 쓰고 있었으니까 이거 너무 좋은 거. 그리고 1층에 여기 보면 칼국수집 옆에도 목욕탕 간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오른쪽에도 보면은 간판이 또 잘 되어 있어요. 오, 간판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되어 있다. 그렇죠? 너무 좋은 소식. 자, 그런데 경매 물건은 요양원도 있고요. 주야간 보호센터도 있는 거 보니까 어르신들을 편하게 모실 수 있는 그런 업종들로 세팅이 좀 되어 있네요. 학원과 당구장, 노래방도 임차가 들어와 있고요. 1층 코너는 고깃집이 들어와 있네요. 교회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게 주차장인데 주차장 정말 <laughs> 엉망이다. 그쵸? 차 별로 못 댈 것 같아요. 여기 기계식 주차장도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조사가 됐으니까 되게 불편하겠죠. 주차는 정말 최악이다. 이런 정보 확인 가능하고요. 자, 1층 입구에도 간판 자리가 또 있어요. 야, 간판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히네요. 이 간판들 다 우리 걸로 쓸 수 있잖아요. 도로를 이렇게 끼고 있는데 좀 한산해 보이네요. 이 도로는 주거단지에서 좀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도로로 보여집니다. 횡단보도 짧게 되어 있고 제한속도 30km에 방지턱까지 있는, 차량들은 천천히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도로. 건물 좌측 끝에도 간판 이렇게 있고 엘리베이터는 두 대네요.
인포메이션도 잘 보이게 붙여놨어요. 이런 식으로 잘 보입니다. 자, 이거는 물건지 계단으로 내려가는 곳인데 여기도 간판을 잘 해놓으셨네요. 건물 내부를 들어가셨는데 철거비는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지하에 세팅이 돼 있어서 지상층에 있는 사우나보다는 철거비는 좀 덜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물건들이랑 집기들이 다 그대로 있네요. 목욕탕 도면이 있는데 찜질방은 없고요. 그냥 탈의실, 휴게실, 목욕탕 요렇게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가로로 뚱 잘라 가지고 한 칸, 두 칸 요렇게 임대를 줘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160평이 넘어가니까 반 잘라서 두 개로 주면 임대가를 조금이나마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진 잘 봤고요. 지도 이제 확인할게요. 자, 여긴데요. 커피에 반하다 건물, 노브랜드, 스타벅스 있고요. 아래쪽은 주거단지. 조금 줄여서 봤더니 상권 되게 좋아 보입니다. 학교도 많고 아파트 단지도 되게 많고요. 그냥 이거는 상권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대충 봐도 아, 이 정도는 좀 좋아 보이는데? 이런 느낌이잖아요. 지적 편집도 클릭해보고 좀 줄여서 보면요. 딱 요 정도가 빨갛네요. 이쪽 윗부분으로 조금씩 더 빨간 부분이 있고 이분들은 이렇게 쓰실 것 같고요. 이쪽 분들은 이렇게 쓰실 것 같고요. 그쵸? 나이스 비즈맵에서 유동인구를 체크 한번 해봤거든요. 이쪽 부분으로 빨개요. 빨개, 시빨개, 올리브영도 있고 정말 빨갛죠. 이 빨간 부분이 하루에 유동인구가 9,500명 이상. 요 가운데 라인으로 되게 빨갛고요. 경매 물건지는 아래쪽이거든요. 2등급. 2등급이어도 하루 유동인구가 7,000명 정도 되는 것으로 표기가 되네요. 엄청 많은데요. 그리고 마이프자에서 반경 500m로 배후 세대를 체크해봤더니 12,500세대가 넘어갑니다. 엄청 많죠? 진짜 세대수는 끝장나네요. 자, 그리고 바로 임대가 조사해볼까요? 네이버 들어와서 커피에 반하다 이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 6층에 120만원의 월세가 나와 있습니다. 47평이고요. 계산 바로 해볼게요. 120 나누기 47평 25,000원. 6층 건물의 최상층 꼭대기 6층이 평당 25,000원으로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고요. 경매 물건은 15,000원에 임대료를 주고 있었었고, 자, 또 10층 건물의 7층에 있어요. 이것도 볼게요. 사무실 자리인데 평수가 작습니다. 8평. 32만원 나누기 8평. 4만원. 평수가 작으니까 임대가가 조금 센 것 같고요. 32만원이어도 평당으로 계산하면 4만원이에요. 자, 좀 저렴한 거 찾아볼게요. 높은 층이나 지하층 위주로. 자, 지금 임대가 안 나가서 가격이 내린 게 있거든요. 렌트프리까지 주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33평이네. 115만원 나누기 33평. 34,000원. 3층이 34,000원 정도 돼요. 6층이 25,000원. 7층이 300만원짜리가 있는데요. 이것도 보겠습니다. 300만원 나누기 17평. 자, 25,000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상층 25,000원. 자, 그러면 대략적인 분위기는 맨 꼭대기층은 25,000원, 그리고 3층 정도 높이는 35,000원, 뭐 2층은 대략 40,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지하층에 원래 임차인이 내고 계셨던 금액은 15,000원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주변 지하에 빈 공실이 없다거나 임차인이 대기 수요가 있다면 15,000원보다는 좀 더 높게 받을 수 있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저희 열혈 구독자분께서 현장 특파원으로 조사를 해주셨거든요. 자, 그래서 찍어주신 영상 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이죠. 황토 목욕탕. 지금 간호사분들 일 보시고 복귀하시는 것 같고, 자, 동네 분위기는 이런 느낌. 서서갈비도 건물 통으로 쓰고 있고요. 자, 맞은편 코너에 빨래방 간판도 보이고, 인테리어 가게가 코너에 있는데 영업을 좀 오래 하신 것으로 느껴지죠. 자, 그리고 경매 물건지인데 코너에 식육점도 되게 장사를 오래 하신 것 같고요. 커피에 반하다도 간판 보면 영업을 좀 오래 하신 것으로 보여지고 손님들도 이렇게 앉아있네요. LA 갈비가 35,000원이네요. 먹고 싶네요. 피자집도 있고 미용실도 있고요. 임차인 현황을 보면은 그냥 우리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생활에 밀집된 업종들, 그런 업종들로 들어와 있어요. 그쵸? 옆에 건물은 편의점도 보이고 옷 수선집 보이고 일반 학원들 보이고 전자담배 보이고 이런 형태예요. 자, 그러면 주변에 공실만 없다고 하면 나쁘지 않은 임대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열혈 구독자님께서 다녀오신 내용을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요. 옆에 건물에 지하가 있었는데 거기는 댄스 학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옆에 건물에는 지하 주차장밖에 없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른 건물도 또 보셨는데 그 건물에는 키즈 스포츠 클럽이라고 영업을 하고 있었대요. 그리고 지하에 물건이 없었고 이 동네 주변에 상층부에는 교회가 좀 있었고 요양원, 주야간 보호센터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중심 상업지역이잖아요. 상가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상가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공실 상가가 많이 보이지 않았다. 특히나 저희 물건은 지하인데 지하는 공실이 아예 없었고, 자, 이게 한 칸 한 칸이 전부 다 프라자 상가잖아요. 근데 개수가 보면 지금 요 건물만 많이 나와 있고 병원, 요양원 이런 곳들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임장을 가보니 공실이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로변 좋은 자리 쪽에 사우나가 두 개가 있어서 지금 현재 건물 이 상태 그대로의 사우나, 이 목욕탕은 조금 어려워 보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셨다고 하고, 또 주변에 지하에 골프가 있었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지하에 지금 운동시설들 그리고 사우나 이런 것들로 영업을 잘 하고 있다라고 조사가 된 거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최종 결론은 주변에 지하에 대형 평수도 없거니와 공실 자체도 없다. 무조건 수요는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주변에 배후 세대도 너무 많고요. 자, 그러면 평당 임대료를 얼마로 세팅할 것인가? 지금 기존의 임차인분이 15,000원으로 내고 계셨는데 250만 원요. 그런데 현장에서 조사하시고 그 내용을 제가 전달받았을 때 느낌은 한 2만 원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입찰에 참여하실 분들은 조금 더 면밀하게 현장에서 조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2만 원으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 2만 원 곱하기 162평. 자, 그러면 324만 원.
24만 원은 자릅시다. 300만 원. 임장 분위기로는 300만 원도 가능할 것 같은데 300만 원으로 그럼 계산해보면 곱하기 12달 나누기 수익률 7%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0.07, 5억 1,400만 원 플러스 보증금 있죠? 보증금 대략 5천만 원 추가하면 5억 6,400만 원. 자, 이렇게 금액이 나와요. 이 금액은 평당 2만 원으로 받을 수 있을 때의 이 가격인 거고, 자, 여기에서 그리고 뺄 게 있습니다. 철거비 빼셔야 되고, 그리고 미납 관리비가 있어요. 미납 관리비도 저희 구독자분께서 조사해 주셨거든요. 3,800만 원이 조금 넘는다고 해요. 미납 관리비 빼야 되고 철거비 빼야 되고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2차 매각 최저가로 얼추 맞죠? 그렇죠? 이러면 이제 해볼 만한 거죠. 조사해볼 만한 거고 임장 가볼 만한 겁니다. 자, 이 행신동 지하 사우나 물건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애써 현장 임장 조사 다녀와 주신 구독자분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이제 구독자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의 몫입니다. 조사 꼼꼼하게 잘 해보시고 입찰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